좌회전 전용 차선에서 잠시 머뭇머뭇 거리다가 핸들이 흔들리는 모습 보이시죠? 이렇게 기웃기웃 하다가 심지어 중앙선을 넘어서 역주행을 시도하는 듯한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디지털 특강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드디어 일론 머스크가 수년 전부터 예고했던 테슬라의 로보택시가 마침내 베일을 벗었습니다. 지난 주말 미국 오스틴에서 첫 시범 운행을 시작하면서 전 세계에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과연 테슬라 로보택시, 우리의 기대만큼 혁신적일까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테슬라 로보택시의 첫인상과 함께 그 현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테슬라 로보택시는 기존의 테슬라 모델 Y 차량에다가 완전 자율주행 FSD 소프트웨어를 탑재한 것으로 출시되었는데요. 조수석에는 비상 상황에 대비한 안전요원이 탑승하였습니다. 또한 서비스는 현재 오스틴 내에 제한된 구역, 즉 geofencing 구역에서만 가능하고요. 인플루언서를 비롯한 사전 신청 인원들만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요금은 1회 탑승당 4.2달러, 약 우리 돈으로 5,800원 정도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난 며칠간의 초기 탑승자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우선 긍정적인 반응이 많습니다. 극도로 부드러운 정차와 도로 상황에 대한 훌륭한 인식을 하고 있더라. 긍정적인 후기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특히 보행자, 과속 방지턱, 복잡한 주차장 등을 다양하게 손쉽게 인식하고 처리했다는 평이 많았죠. 물론 테슬라의 우호적인 이 선택된 이용자들의 평이 그렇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순조로웠던 것만은 아닙니다. 일부 소셜미디어 영상에서는 로보택시가 좌회전 전용 차선에서 잠시 머뭇머뭇 거리다가 핸들이 흔들리는 모습 보이시죠? 이렇게 기웃기웃 하다가 심지어 중앙선을 넘어서 역주행을 시도하는 듯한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미국 연방 고속도로 교통안전국에서는 테슬라의 추가적인 정보를 요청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아직까지 완전한 무인과는 거리가 있어 보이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사실 일론 머스크는 2019년부터 내년에 수백만 대의 로보택시가 도로를 달릴 것이다, 여러 차례 반복적으로 매년 공언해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약속은 계속해서 지연되어 왔죠. 이번 출시도 현실과 비전의 간극이 여전히 존재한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테슬라의 무인 자율주행 택시 늦어지고 있을까요? 크게 두 가지 이유를 꼽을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기술적인 난이도입니다. 테슬라의 카메라 기반, 즉 퓨어 퓨전 기반의 자율주행 기술은요, 비용적 효율은 아주 막강하지만 아직 복잡한 도로 상황을 완벽히 인지하고 대응하는데 다소 완성도가 부족하다라는 평가입니다. 악천후 대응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등 카메라만 가지고는 인식되지 않는 도로 상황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죠. 경쟁자인 구글 웨이모의 경우에는요, 라이다 센서, 레이더 센서, 카메라 센서 이렇게 모두를 활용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센서를 통합하여 주변 환경을 정밀하게 인지하고 검증하는 것을 센서 퓨전 방식이라고 합니다. 이는 테슬라가 선택한 카메라 8대 기반의 퓨어 비전 방식보다는 다소 높은 완성도와 안정성을 보여주죠. 즉 웨이모는 이를 바탕으로 완전 자율주행 4단계를 구현해 놓은 상태입니다. 승객 이외에 안전요원이 탑승하지도 않죠. 물론 웨이모의 방식도 제약은 있습니다. geofencing이라고 하는 지정된 구역만을 운행하고 있죠. 비용적으로도 매우 부담스럽습니다. 대당 제작 비용이 무려 10만에서 15만 달러, 우리 돈으로 1억 5천에서 2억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웨이모의 기술적 접근법을 비난하면서 새로운 방식을 시도해온 것이 일론 머스크죠. 일론 머스크는 카메라 기반이 비용 효율적이고 향후의 확장성도 뛰어나고 이것의 부족한 부분을 AI, 즉 소프트웨어적으로 충분히 풀 수 있다라고 주장하며 당장 상용화 속도를 노리기보다는 완전 무인 그리고 시장화 측면에서 지금까지 열심히 노력해오고 있는 상황이죠. 테슬라 완전 자율주행 택시 구현이 늦어지고 있는 두 번째 이유는 규제 문제였습니다. 자율주행 택시는 사람의 생명과 직결되는 만큼 각국의 엄격한 안전 기준과 규제를 반드시 통과해야 하죠. 2025년 6월 현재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규제 및 법제도 측면에서는 테슬라에 매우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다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현재 트럼프 행정부는 자율주행차 기술혁신을 촉진하고 불필요한 규제를 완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별로 분리된 자율주행 차량 운행 허가를 연방법 차원으로 통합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자율주행 자동차 업체들이 미국 전역에서 일관된 규제하에 운영을 할 수 있게 하여서 표준화 작업이라든지 시장 확대를 용이하게 할 수 있죠. 2025년 4월 24일 미국 고속도로 교통안전국 NHTSA는 자동화된 주행 기술을 사용하는 차량의 충돌 사고 데이터 보고 의무를 완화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테슬라의 오토파일럿과 같은 레벨 2 시스템의 자율주행의 경우 치명적이지 않은 충돌 사고, 즉 인명사고가 나지 않았거나 견인차가 필요 없는 정도의 사고 수준은 보고를 하지 않아도 된다, 면제 방침을 밝혔습니다. 이는 테슬라의 보고되는 사고 건수를 줄여줘서 안전성 측면에서 긍정적인 이미지를 형성하는 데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는 것이죠. 물론 이는 트럼프 2기 행정부의 탄생에 큰 공을 세운 일론 머스크의 노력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최근 여러 가지 문제로 정부 효율성위원회 수장 자리도 내어놓고 일부 트럼프와 다소 틀어진 관계를 보여주고 있기도 하지만 아직까지도 트럼프와 머스크는 우호적인 정책적 협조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이번 오스틴 시범 운행을 로보택시 사업 확장의 중요한 첫걸음으로 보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오스틴에서의 시범 운행이 순조롭게 진행될 경우 차량 대수를 현재 10여 대 수준에서 수백 대, 나아가서 수천 대로 빠르게 늘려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로스앤젤레스, 샌프란시스코, 샌안토니오 등 미국 내 주요 도시로 로보택시 서비스를 확장할 것이라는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각 주마다의 자율주행 승차 공유 서비스나 인가와 같은 이 법 제도적 승인을 받는 것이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또한 테슬라는 2026년부터 운전대와 페달이 완전히 사라지는 로보택시 전용 차량, 즉 사이버캡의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죠. 사이버캡은 2인승으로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무선 충전 시스템을 탑재할 예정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예상되는 판매 가격은 대략 3만 달러로 책정이 되어 있다라고 하고요. 파격적인 비용 절감을 통해서 로보택시 시장을 장악하겠다라는 전략을 일론 머스크가 여러 차례 밝히기도 했습니다. 생산에 강점을 갖고 있는 테슬라는 향후 연간 200만 대의 사이버캡 생산에도 문제가 없다라는 부푼 포부를 밝히고 있기도 하죠. 그리고 마지막 하나, 테슬라가 꿈꾸는 가장 원대한 목표 중 하나는 기존 테슬라 보유주들이 내가 가지고 있는 차량을 로보택시로 전환하게 해준다라는 것입니다. 전 세계 수백만 대의 기존 테슬라 차량 소유주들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자신의 차량을 로보택시 네트워크에 편입시켜서 부수입을 얻을 수 있는 모델을 지금 구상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 지점이 기존 자율주행 자동차 경쟁사인 웨이모나 중국의 여러 업체들과는 완전히 차별화되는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일론 머스크는 향후 로보택시가 안착될 경우에 마일당 0.2달러에서 0.4달러 수준의 아주 저렴한 요금을 책정해서 현재 형성되어 있는 로보택시 시장을 완전히 파괴해버릴 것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기도 합니다. 물론 기존 택시 업계의 반발, 사회적 수용성의 문제 이런 것도 중요한 장벽이 되겠죠. 결과적으로 테슬라 로보택시의 미래 전망에 대해서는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테슬라의 로보택시 프로젝트는 절반의 완성으로 평가를 받고 있고요. 이것이 잠재적으로 모빌리티 시장을 재편할 수 있는 파괴력을 지녔다라는 평가가 대체적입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함께 테슬라의 과감한 도전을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